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칼로바이에서 푸우에게 협찬을 해주셨어요. 오늘 삼겹살 먹고 칼로바이 시켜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칼로바이 대표님께서 푸우야, 먹는 것도 좋다만 우리 칼로바이 먹으면 살 좀 빼거라. 지금이야. 원래 삼겹살에 소주가 궁합이 죽이잖아요. 삼겹살에는 쌀밥이야. 예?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이 좀 오해를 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, 삼겹살이 좀 식으면 냄새가 난다고요? 그거는 하루 정도 지났을 때. 지금은 먹기 딱 좋아요. 뜨겁지도 않고. 저는 맛없으면 안 먹잖아요, 여러분들. 그리고 돼지고기 냄새나는 거 저 못 먹어요. 태생이 뭐예요, 태생이. 어머니가 담그신 오이소박이. 쌈은 오늘 무쌈으로 대체하겠습니다. 고추도 있고 오이소박이도 있어서. 햇반님께서 다 식어서 맛없어 보인다고 하시는데 아닌데요? 되게 맛있는데요? 그리고 고기가 식은 게 어디 있고, 예? 안 식은 게 어딨어요? 다 고기죠.
요 무쌈은 마트에서 판매하는 그 무쌈이 아니라 요 정육점 사장님이 직접 만드신 거예요. 겨자 넣고, 와사비 넣고, 빙초산 넣고, 그리고 좀 진해요, 맛이. 빙초산을 좀 많이 넣으신 것 같더라고. 그렇죠. 건장한 남성님. 맞습니다. 고추요? 아, 알겠습니다. 네, 잠깐만요. 이 집 삼겹살 잘하네. 네, 고추 맛 오이예요. 아, 오이 맛 고추예요. 아, 고추 오이예요. 아, 오이 고추예요. 아, 또 김피디! 고추가 약간 오이 고추인데 약간 알싸하니. 이번에는 요 버섯. 와, 와, 미쳤다. 그리고 김치 이파리 건더기에 고기를 딱 2점 올려서 밥이랑 같이 한 입만. 내 어머니가 반찬이랑 빨랫감 가져다 주시러 오셨어요. 아, 마늘 먹으라고요? 먹어야지.
아, 마늘이 하나 싹 들어가는 게 기가 막히네. 네? 아, 김PD는 저희 방송의 가상의 인물이에요, 여러분들. 저희 어머니십니다. 어머니 지금 주방에서 일 보고 계셔서. 아, 아까 먹은 게 쏠렸어. 이 김치 오늘 싹 올려서 고기 요렇게. 아, 이게 맛있네. 이 김치찌개에 김치에다 고기 같이 먹는 게 진짜 밥이랑 같이 먹는 게 진짜 맛있네. 너무 새콤해. 네, 오늘 방송 유튜브에 11시, 10시 사이에 업로드 됩니다. 근데 마늘 생마늘입니다. 통마늘. 저 푸우는 마늘을 좋아해서 마늘을 그렇게 때려 먹는데 언제 인간이 될지. 채팅창에 호박님께서 모자가 특이하네요. 모자 괜찮나요? 발렌시안가 그건데. 푸우님, 어느 역캠 중에 BJ 푸라는 분 계시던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뭐 BJ 푸우가 제가 뭐 이렇게 저만 쓸 수 있는 건 아니니까, 누구든 쓸 수 있는 걸 생각하면, 그냥 좋은 것 같아요. 아리따운 여성분이 또 쓰신다고 하니까. 그렇구나. 자, 비블리님 4개 선물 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
아, 어머니 6점 빼드렸어요. 라이프님 팬가입 고맙습니다. 리블리님 10개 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 칼로바이 저도 처음 먹어보거든요. 뒤에 성분을 이따가 먹기 전에 한번 싹 읽어보겠습니다. 네. 개봉추님께서 짠나게 쩝쩝거리네. 아, 저 지금 쩝쩝 소리 많이 줄인 건데 오리지널 쩝쩝 한번 들어보실래요? 살아있네. 니블리님께서 28개. 네, 원래 이렇게 먹었었어요. 먹방은 자고로 쩝쩝소리를 싫어하는 사람도 좋아하게 만드는 게 먹방 사운드거든요. 네. <clears throat> 제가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소수의 의견을 더 존중해라. 그게 푸우야 네가 멀리 갈 수 있는 길이다라고 가르침을 주셨어요. 네, 가르침을. 처음에 많이 싸웠죠. 네, 나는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과 데리고만 하고 싶다. 응? 계속 그랬는데 소수의 의견을 존중할 줄 알아야 네가 크게 될 수가 있다. 근데 그걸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리고 내가 실제로 조금 변화를 줬어요. 한 1년에 걸쳐서 조금씩 조금씩 차분히 차분히 변화를 조금씩 주니까 또 그동안은 또 좋아해 주시더라고. 적당히 쩝쩝거리는 소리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라고 피드백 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도 많이, 많이 생기셔서 제 쩝쩝 소리를 좀 줄였습니다, 여러분들. Understand? 마지막 최종 한 입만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기 2점 넣고요. 여기에 오이 소박이 형님까지. 자, 미블리님 4개 선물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서 한 공기를 다시 만들어서 비벼. <laughs> 지금 죄송합니다. 아, 이게 한 공기만으로 갈게요. 네. 한 공기만.
저는 1인분 먹방 BJ입니다, 여러분들. 올루마이라프님 감사합니다. 이렇게 배 터지게 먹고 불편한 마음, 죄의식, 칼로바이로 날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녹차 추출물, 알로에 전잎, 비타민C, 판토텐산, 아연, 셀렌, 키토산, 강낭콩 추출물 이런 것 등등이 들어갑니다. 자, 효과는 항산화 작용, 체지방 감소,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주고요. 칼로바이가 또 좋은 게 여러분들 그 변비 또 이거 확 뚫어주더라고. 거기서만 벌써 한 2, 3kg 감량이 되는 거야. 자, 어쨌든 오늘은 배부르게 먹었으니까 칼로바이로 칼로리 바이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0칼로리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녹화는 여기까지. 뿅!